인생이란 무엇인가? 톨스토이. 3월 7일. 1. 노동, 즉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것은 인생의 필수 조건이다. 인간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남을 시켜 하게 할 수는 있지만 노동에 대한 육체적인 요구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그러므로 만일 자신에게 필요한 훌륭한 일을 하지 않는다면 대신 불필요하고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2. 인간도 모든 동물과 마찬가지로 굶주림과 추위로 인해 죽지 않기 위해서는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다. 그리고 먹기 위해 또 비와 이슬을 피하기 위해 하는 노동은 모든 동물과 마찬가지로 인간에게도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다. 그러나 인간 사회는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를 위해 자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남을 시켜 일하게 하며 정작 자신은 무엇을 해야 좋을지 몰라 시간을 때우기 위해 온갖 어리석은 짓과 추악한 짓을 궁리하고 있는 한편 어떤 사람들은 가혹한 노동을 강요당하며 그것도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억지로 해야 하는 노동이기 때문에 마지못해 하고 있다. 그것은 전자에게도 후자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다. 즉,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무의도식하는 생활에 의해 자신들의 영혼을 파멸시킨다는 점에서 불행하고, 후자는 가혹한 노동에 의해 육체를 소모시킨다는 점에서 좋지 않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일하는 사람이 일하지 않는 사람보다 낫다. 영혼은 육체보다 존엄하기 때문이다. 3. 만일 노동 그 자체가 너희에게 있어 1차적인 것이고 그 대가는 2차적인 것이라면 노동과 그 창조자인 하나님이 너희의 주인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노동이 너희에게 있어 2차적인 것이고 그 대가가 1차적인 것이라면 너희는 대가와 그 창조자인 악마의 노예가 될 것이다. 게다가 그 악마야말로 가장 비열한 악마이다. 존 러스킨. 4. 악마는 사람들을 낚아 올리기 위해 온갖 미끼를 낚싯바늘에 매단다. 그러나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미끼도 필요하지 않다. 그는 비어있는 낚싯바늘에도 달려들기 때문이다. 5.
유럽인들은 중국인들에게 기계공업을 자랑한다. 기계공업은 인간을 노동에서 해방시킨다고. 그러나 노동은 기쁨이다. 노동으로부터 해방은 커다란 불행이 될 것이다 라고 중국인은 대답한다. 6. 모든 육체 노동은 인간을 고결하게 한다. 어린이에게 일하는 즐거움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그를 미래의 약탈자로 만들 준비를 하는 것과 같다. 탈무드. 7. 자신의 육체를 단련하지 않고는 동물이 살아갈 수 없듯 인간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그러나 그 단련이 우리에게 만족과 기쁨을 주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타인에 대한 봉사를 위한 단련이어야 한다. 그것이 육체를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